축하해. 잘 살아.
결혼 축하드립니다. 이제 부부로 우리 집에 또 놀러 와서 와인 준비해놨으니까 또 재밌게 놀도록 해요. 행복하게 사세요.
윤희 안녕. 너무 잘생긴 신랑과 너무 아름다운 신부 결혼 너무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사세요. 축하드려요.
윤희야 결혼 축하하고 <laughs> 하여튼 축하하고 또 근처에 사니까 자주 보자. 우리 해봐. 삼촌 축하해 그래봐. 크게. 윤희야 축하해. 나중에 또 자주 보자.
아, 형, 저 우주예요. 지금 3개월 뒤에 이걸 본다고 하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제가 찾아서 이렇게 결혼식 하는 걸 직접 진짜 보고 싶었는데 못 보고 가서 진짜 아쉽고 형 빨리 다음에 또 만나서 같이 술 한잔 했으면 좋겠어요. 축하드려요.
형님 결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사세요.
결혼했어도 엄마한테 연락 자주자주 하고 나도 엄마한테 더 잘할게. 사랑해.
윤희야, 너랑 나랑 이제 다 결혼하고 중학교 때 코 올리기 찔찔이들이었는데 감회가 새롭다. <laughs> 축하하고 잘 살자.
윤희야, 뭐 결혼 너무 축하한다. 지금 보니까 선남선녀란 말이 그 딱 맞는 어울리는 것 같아. 너무 축하해. 사랑해.
진짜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래도 저기 앞으로도 좀 이렇게 잘 하고 그래 너무 이쁘고 너무 잘생기고 참 행복해 보여서 좋다. 사랑해. 나도 사랑해.
요거 한번 할래? 사랑해.
자, 사랑하는 윤영아, 너 오늘 결혼하는 날이라니까 믿기지 않는다. 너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 진짜 너무 예뻐서 깜짝 놀랐어.
윤영아, 우리가 본 지가 벌써 10년이야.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처음 봤는데 네가 이렇게 먼저 빨리 결혼을 할 줄은 생각도 못했지만 너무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. 언제나 응원할게. 사랑해.
사랑해. 잘 살아.
윤영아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가 20살 때 만났는데 벌써 27살이 됐네. <laughs> 정말 행복하게 잘 살고 나도 곧 따라갈게. 축하해.
윤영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앞으로도 자주 보자.
윤영아 너무 축하하고 오늘 너무 이쁘고 잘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. 눈물 날 것 같아.
윤영아 결혼 너무 축하하고 오빠 윤영이 많이 행복하게 해주세요. 잘 살아.
야, 윤희야 결혼 축하하고 모르겠다. 이제 결혼하면 얼마나 볼지 자주 볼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자주 연락하고 자주 보자.
윤희야 축하해. 뭐 잘 살고.
<laughs> 유나 행복하고 결혼해도 자주 봤으면 좋겠다. 행복해.
사랑하는 내 딸 그리고 홍서방, 벌써 눈물 날라 그러네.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아야 돼. 우리 같이 잘 살자. 화이팅!
뭐 결혼한다고 얘기하고서는 1년이란 시간이 굉장히 긴 줄 알았는데 어느덧 벌써 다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두 아이 행복하게 잘 살면 좋겠는데 한마디 해준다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차를 이제 처음 타는 두 아이가 타는 그런 시점이고 끝까지 아이가 이제 잘 운전해서 중간에 뭐 많은 일들이 생기겠지만 그걸 잘 고비고비 잘 넘겨갖고 끝까지 종착점까지 잘 도착을 했으면 좋겠어요. 행복하게. 하여간 윤영이, 윤희 행복하게 잘 살아. 사랑해. 사랑해.